안녕하세요. 필리핀을 찾은 관광객 중 국가별 순위로 한국이 1위를 차지했다고 하는데요. 뉴스에서 확인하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관광부는 현재까지 약 300만 명의 국제 관광객이 필리핀을 찾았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관광소득이 2124억 6,752만 2,100페소가 발생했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5.02% 성장한 것입니다. 외국인이 274만 802명, OFW가 25만 9,277명이었습니다. 한국 관광객이 74만 1,658명으로 가장 많았고 미국 55만 569명, 호주 14만 6,062명, 일본 14만 3,227명, 캐나다 13만 2,018명 순입니다. 관광 활성화 수 증가로 수백만 필리피노에게 일자리가 제공되었다고 관광부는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카톨릭 사제단은 13세 필리핀 소녀를 세인트, 성인으로 인정하는 것을 논의 중에 있습니다. 1993년 심장병으로 사망한 13세의 니냐 루이즈 아바드는 카톨릭 성체에 아주 신실했으며 로사리, 성경, 기도문, 성상 등을 많이 나눠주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많은 사람을 전도했습니다. 성인으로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수년이 걸릴 것이라고 카톨릭 사제단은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 화산지진연구소는 마욘 화산이 3회에 걸쳐 화산재를 분출했다고 밝혔습니다. 화산재 분출이 25초간 지속되기도 했습니다. 화산재 분출은 수요일 처음 목격되기 시작했습니다. 20초에서 40초 동안 이어진 것이 약 40회 발생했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나이아 공항 민영화 사업자 선정이 12월경에 이뤄질 것으로 예상된다고 교통부가 밝혔습니다. 기준을 만들어 배포하면 2개월 동안 제안서를 접수하게 됩니다. 기간 연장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3개월을 준다고 해도 11월에 입찰 후보자를 공고하고 12월경이면 결정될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국가경제발전위원회는 교통부와 마닐라 공항국이 신청한 민영화 계획을 승인한 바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저기압의 영향으로 동부 비사야, 카마린수르, 카탄두아네스, 알바이, 소르소곤, 마스바테 지역에 천둥번개를 동반한 비가 내릴 것이라고 기상청이 발표했습니다. 이 지역은 산사태나 홍수의 위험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 저기압은 48시간 이내에 열대성 저기압으로 발달하여 에가이로 명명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팔라완의 따이따이 프라빈스가 뎅기로 인한 재난사태를 선포했습니다. 현재까지 1287건이 발생하여 18명이 사망했습니다. 현재 뎅기 환자가 없는 곳은 31개 바랑가이 중에서 한 곳뿐입니다. 크리스티안 로드리게스 시장은 뎅기 발생 증가로 놀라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작년에는 이런 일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필리핀 전체로는 72,333건이 발생하여 이미 2022년 한 해 발생자 63,526명을 넘어섰습니다. 대부분은 메트로마닐라, 다바오, 깔라바르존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고등교육위원회는 간호인력 교육자 부족을 해소하기 위해 단기 석사 과정 장학제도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기관에서 간호학을 가르치기 위해서는 석사학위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실무 6년의 경험 있는 간호사가 교수가 되고 싶은 경우 체드가 심사 후 석사학위 취득에 필요한 학점을 줄여주는 것입니다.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사람들에게는 장학금이 지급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메트로 마닐라와 이에 인접한 불라칸 지역에 목요일 오후 도로에서 시야가 거의 확보되지 않을 정도로 집중호우가 내렸습니다. 오후 1시경 천둥 번개를 동반한 집중호우가 내리면서 에드사, 커먼웰스, 아라네타 애비뉴 등지에서 극심한 교통정체가 나타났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따긱시티 10개의 바랑가이와 BGC 관할권을 조속히 넘기기 위해서 마카티 시티와 공동이전팀을 구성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이 팀은 정부 기관들과 협력하여 조속한 이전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목표는 오직 주민들의 공공의 복지라고 했습니다. 2021년 12월 대법원은 위의 지역들이 따긱시티 관할 지역이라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Marami ka bang sakit dito? Marami ka bang sakit dito? Let's repeat it again. Marami ka bang sakit dito? Marami ka bang sakit dito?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잠언 20장 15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필리핀 뉴스룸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좋은 뉴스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